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자바스크립트를 이용해 HTTP request를 보낼 수 있는 AJAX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Asynchronous JavaScript and XML의 약자인 AJAX는 브라우저에서 페이지를 이동하지 않고 자바스크립트를 통해 HTTP request를 보내고 그 응답을 받아 처리할 수 있는 기술인데요. AJAX를 활용하면 페이지를 이동하지 않고도 서버에서 새로운 정보를 받아오거나 브라우저의 데이터를 서버로 전달할 수 있기 때문에 사용자에게 더 나은 사용 경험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요즘에 대부분의 웹사이트에서 사용되고 있는 기술이고요. 그럼 이번 시간에는 간단히 AJAX를 실습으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선 간단한 HTML 페이지가 있고요. 여기에서 얻어올 데이터 파일을 텍스트 파일에 작성해 두었습니다. 그럼 HTML 페이지에서 다음과 같이 스크립트 태그를 추가하고 코드를 작성해 볼 텐데요. variable request에 new XML HTTP request, 대소문자에 유의하고요. 를 작성합니다. 여기에서 new 키워드는 우리가 이전 강의에서 다루지는 않았지만 새로운 객체를 만드는 키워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구문을 실행하면 HTTP request를 보낼 수 있는 새로운 객체가 만들어지고 그 객체가 request 변수에 저장되는 것이죠. 이제 이 객체에 open method를 호출해 어떤 서버에 요청을 보낼지 설정합니다. Req에 open이라는 method를 호출하고요. 이 method는 두 개의 인자를 받는데 첫 번째는 HTTP request의 method, get이나 post와 같은 것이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 인자는 얻어올 resource가 되겠습니다. URL이 될 수도 있겠고요. 우리는 같은 디렉토리에 있는 data.txt 파일을 얻어올 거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작성합니다. 그리고 send method를 호출함으로써 HTTP request가 전송되도록 할 수 있는데요. 여기까지 작성하였다면 일단 HTTP request를 보내는 구문은 모두 작성된 것입니다. 파일을 저장하고요. 브라우저에서 개발자 도구를 띄우고 새로 고침을 해보면 다음과 같이 무언가 에러 메시지가 출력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메시지를 해석해보면 HTTP 프로토콜을 통해서 요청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안 된다는 것인데요. 이는 우리가 이 컴퓨터에서 웹서버를 구동하는 것이 아니고 직접 파일에서 HTML 파일을 열고 data.txt 파일을 읽어오려고 시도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실습을 위해 웹서버를 구동하는 것은 너무 번거로우니 브라우저의 보안 옵션을 비활성화하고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브라우저를 종료하고요. 브라우저의 바로가기 파일에 속성을 누르면 다음과 같이 창이 뜨는데요. 여러 개의 탭이 있고 바로가기 탭에 보시면 이 대상의 위치가 있습니다.
구글 크롬 어플리케이션이 존재하는 위치가 있는데요. 가장 마지막에 다음과 같이 옵션을 추가하면 됩니다. Disable Web Security, 다음과 같이 옵션을 추가하고 확인 버튼을 누르면 관리자 권한을 요구하는데요. 계속 버튼을 눌러 설정을 변경하고요. 브라우저를 다시 띄우면 우리가 방금 추가한 옵션 때문에 안정성과 보안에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는 메시지가 뜹니다. 일단은 무시를 하고요. 다시 HTML 파일을 로드합니다. 그리고 개발자 도구를 띄워보면 이번에는 아무런 에러 메시지가 뜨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정상적으로 데이터를 받아온 것인데요. 네트워크 탭에 보시면 HTML 파일이 먼저 로드가 되고 이후에 data.txt 파일이 XHR, XML HTTP request에 의해서 요청되어 응답이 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과 같이 timeline도 보이고요. 그리고 콘솔에서 REQ의 response 속성에 접근을 하게 되면 hello ajax라는 이 data.txt 파일에 있던 내용이 정상적으로 저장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AJAX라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이 해당 요청은 비동기로 요청되고 이후 자바스크립트 코드가 실행이 되기 때문에 console.log 명령을 이용해서 바로 request response를 출력해도 브라우저에서는 아무런 메시지가 출력되지 않고 나중에 접근했을 때만 hello ajax라는 메시지가 보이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비동기로 HTTP request를 보내기 때문에 send method를 호출한 후에 바로 response에 대해 접근할 수가 없고 이 request에 대해서도 이벤트 handler를 등록한 후 사용해야 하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이 HTTP request의 이벤트 handler를 등록하고 올바른 타이밍에 response에 접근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